지난해 사월 군산에서 주민신고로 포획된 어미 들개와 새끼 세 마리.
예, 예, 아직 얘였나? 얘 녹색 이 녀석. 얘, 얘나.
보호 기간을 훨씬 넘긴 녀석들. 어떻게 아직 살아남은 걸까요?
얘들을 최대한 노력해서 입양을 보내야 하는데 들개다 보니까 손도 안 타고 이거 안에서도 자기들끼리도 융화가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가지고 지금 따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애들은 굉장히 입양 간다는 것이 힘들습니다, 현실적으로.
사오백 마리가 최대 수용인 군산 유기동물 보호센터는 입양이 어려운 들개들이 많아 이미 보호 개체수는 한계를 넘었습니다. 이렇게 입양을 원칙으로 하다 보니 유기견 개체수는 늘어만 가고 상황은 열악해집니다.
또 너무 포화 상태다 보니까 물림 사고도 많고 애들 아이들끼리 싸움도 많이 있고 최대한 노력을 할 때까지는 하겠지만 안 되면 우리가 안락사라는 그 용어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지금 그런 극한 상황까지 왔습니다.
어디서 구조하신 거예요?
정산면이.
그냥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강아지였어요?
아니요, 그 지구대에서
구조된 유기견은 먼저 등록칩을 확인합니다.
없네요.
집이 없어요?
네.
대부분 주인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한 달에 열 마리 정도 들어와요, 우리는. 한 달에 열 마리. 근데 가족으로 들어와요, 요즘은. 주인 올, 올 때까지 기다리고 누가 입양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시에서 관할하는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엉망인 보호소. 입양되기 어려운 환경입니다.
똥을 보세요. 밑에를 보세요. 밑에로. 거의 뭐 개농장 수준이죠. 여름에는 얼마나 여기가 더럽겠어요.
예산은 한정돼 있고 보호기간은 계속 늘기 때문이라는데요.
보시다시피 누가 와도 여기를 보면은 놀랄 정도로 더러워요.
예.
이제 아이들이 앉아있을 데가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부분이라든지.
그런, 그런 부분에 해봤는데, 제가 와갖고 해봤는데, 와, 그거는, <laughs> 그건 이상과 현실은 틀리다고.
예, 예. 아니에요. 저희, 제가 선생님 이천이십 년부터 백이십 군데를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해, 해, 해드릴, 해드리는데, 진짜 그렇게, 마- 그렇게 하라, 하라고 하면은, 우- 저는 다 그 뭐야, 다 십 일 지나면은 그, 할 수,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안락사를 하신다는 얘기?
예?
처리가 어떤 거?
안락사 처리를 해야 되는데, 차마 못 하는 거예요.
현재 유기견을 보호 관리하는 건 지자체의 몫입니다. 하지만 예산과 인력이 턱없이 부족해 입양이 되지 않으면 안락사 시킬 수밖에 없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